보람 따윈 됐고 수당이나 줘라.
열정 페이보다 페이의 열정을.
회사와 취준생의 너무도 다른 극과 극 눈높이를 좁혀보기 위한 특별한 면접. 역지사지 면접이 시작됩니다. 회사 대표분들께서는 면접관님들한테 김희원 면접관님 이렇게 호칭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취준생 여러분들께서는 회사 대표분들한테 수험번호 일 번 김형희 씨, 수험번호 이 번 최승윤 씨, 수험번호 삼 번 맥스 씨.
네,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수험번호 일 번 김형희 씨, 수험번호 이 번 최승윤 씨, 수험번호 삼 번 맥스.
네. 네. 네.
우선 자기소개부터 듣고 시작할까요? 어, 먼저 하시고 싶은 분들은 손을 들어서 발언해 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최승윤 대표가 먼저 치고 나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세계 최초 그리고 세계 최고의 한국 전통차 카페 브랜드 주식회사 의 대표이사 청년사업가 최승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 좀 짧은 듯한데요. 뒤이어.
네, 제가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함께하는 우리들의 항공사 항공 경영본부를 맡고 있는 김형희입니다. 조금 다른 기업 문화와 조금 더 공격적인 영업으로 제이의 도약을 준비하면서 이천이십오 년 지금의 단거리를 넘어 미국, 유럽까지 갈 수 있는 중장거리 노선까지 확대할 큰 비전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행복한 직원이 최고의 서비스를 만든다는 신념으로 회사 창립한 지 삼 년 만에 흑자로 전환한 똑똑한 젊은이들을 일하는 회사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주 삼십오 시간 근무제를 도입을 해서 이미 일 년이 넘게 시행해 오고 있습니다. 휴가 신청할 때 사유를 적는 난이 없습니다. 하루 세 끼 모두 무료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첫 답변부터 불꽃이 튑니다.
그때 조금 승부욕? 우리 회사도 분명히 좋은 제도와 또 좋은 문화와 이런 것들이 있는데 내가 너무 입을 다물고 있으면 안 되겠다.
어, 이제 저희 공통 질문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작년에 회사에서는 평균적으로 몇 개의 연차를 썼는지.
네, 제가 먼저 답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전 직원의 평균 주어진 휴가 일수보다 삼 일을 더 썼습니다. 직원들이 휴가 사용하는 것과 회사의 성과를 높이는 사이에는 아무런 상관관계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맥스의 답변에 만족하는 듯하죠.
네, 저희 회사도 근로기준법에 정해진 대로 연 십오 일의 휴가를 사용할 수 있는 게 당연한 권리이고 그렇게 지켜지고 있습니다.
반면 좀 곤란해 보이는 김형희 상무.
일단 제가 작년에 아마 삼 일 정도 썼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직원들 작년 평균 연차 사용률이 십 일 정도로 된 거 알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굉장히 성장 가도를 달리고 있고 올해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있기 때문에 직원들 자발적으로 연차를 포기를 하고 이렇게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쓰지 않는 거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회사에서 직원들이 강제적으로 쓰게라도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본격적으로 정말 묻고 싶었던 질문이 던져집니다.
근데 왜 신입사원들이 조기에 퇴사한다고 생각하세요?
굉장히 쉽지 않은 일에 대해서 준비가 좀 덜 되지 않았나. 어떤 본인 진로에 대해서 확신이라든지 열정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라는 부분도 조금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젊은이들 또는 신입사원들의 열정이 부족했다.
네네. 과연 아, 이 일이 내가 정말 일하면서 즐거운 일인지를 자기 반성이 있었나라는 생각을 먼저 저도 묻고 싶고요. 당장의 어떤 취업이 급해가지고 내가 여기를 들어가야 되는 건지, 잡에 대한 애정과 헌신이 없으면 굉장히 현장에서 그 스트레스를 이겨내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아, 이런 점에서 이 친구는 좀 열정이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제가 해본 적은 있습니다.
본인의 진로나 적성에 대한 열정 때문에 퇴사를 하는 걸까? 아니면 사람 때문에 퇴사를 하는 걸까? 항공업, 뭐 서비스업 이쪽이 굉장히 고객들과의 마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스트레스 때문에 퇴사로 연결되는 게 아닐까. 그거를 어떤 적성에 대한 열정 또는 자기애 또는 회사에 대한 애사심으로 풀어내는 건 조금 상무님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생각이지 않을까요?
그런 스트레스가 부담으로 다가올 때 분명히 또 그런 스트레스를 이겨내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회사가 더 좋은 복지와 더 좋은 처우를 해주면 조금 흔들리는 직원을 잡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이 고객을 상대로 현장에서 근무하는 부분은 굉장히 쉽지는 않습니다. 어떤 자기 열정이 있었는지에 대한 어떤 뭐 궁금증 그런 것들을 한번 기회가 되면 물어보고 싶습니다.
진짜 아무것도 모르시네요. <laughs> 혹시 이십 대 자제분이 없나요? <laughs>
바로 그때
조기 퇴사의 경우는 조기 퇴사의 경우는 극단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직원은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회사가 충분히 정보를 제공하지 못하는 탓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차했습니다. 아차하고 면접관님들 표정 보니까 정말 화난 얼굴을 하시더라고요. 그때 점수 많이 까먹었죠.
네.
김형희 상무는 일 차 면접에서 청년들의 열정 부족론을 주장해 점수를 상당히 잃은 상태인데요. 취준생들은 김형희 상무의 생각을 다시 알아보려 합니다.
요즘 청년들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음, 청년들이요? 글쎄요, 좀 문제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어, 백팔십 도 바뀐 답변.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이 왜 본인이 원하는 잡을 못 얻고 있는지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들고요.
그새 생각을 바꾸신 걸까요? 그런데
오히려 이제 어, 저는 조언을 좀 드리자면, 조언을 좀 드리자면, 어, 자기가 목표한 회사가 있으면 어, 언론 보도라든지 그리고 회사 홈페이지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관심, 연구 이런 부분들을 면접 자리에서 표현을 할 때 어떤 면접자 입장에서는 가장 아, 임팩 있게 와닿는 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그렇다면 청년들이 무작위식 지원을 하느라 한 회사에 대한 지식이 부족한 게 큰 문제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런 부분도 좀 보긴 했습니다. 네.
청년들이 더 노력해야 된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저는 면접 갈 때 그 회사 구글링 다 해서 모든 인터뷰 기사, 그 회사에서 하고 있는 프로젝트, 프로그램 다 보고 이런 거 다 외우고 가는데 그럼 저 왜 떨어질까요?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가운데 김형희 상무의 소신 발언은 계속됩니다.
방향성이 없는 이력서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갑자기 안전 자격증을 따다가 컴퓨터 자격증을 따다가 씨알 자격증을 따다가 이런 것들은 오히려 꿈이 명확하게 안 보이는 부분들이 있어요.
아, 내 적성과 이런 환경을 고려했을 때 맞을 것 같아 하는 심정으로 취업을 하고 막상 해보니까 정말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분으로 인해 가지고 다른 분이 또 좋은 기회를 놓쳤다는 부분들도 말씀을 드리면서 정말 중요한 판단이 될 수 있으니 신중할 것을 굉장히 많이 권장을 합니다.
본인의 회사의 연봉 테이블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반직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삼천사백이십으로 알고 있고요. 저비용항공사 업계에서 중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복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듣고 싶은데요.
네네.
장점으로 생각하시는 거에 대해서 좀.
가장 중요한 복지는 무엇보다도 저는 어, 돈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솔직하게. 올 여름 같은 경우 아이피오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주 조합에 가입한 직원들에 한해서 어, 저희가 우리 사주를 지급을 했고요. 저희가 해마다 영업이익이 나오면 그 영업이익의 이십 퍼센트를 직원들에 대한 상여금 인센티브 예산을 잡고요. 이천십사 년부터 계속 지급을 해왔습니다. 이런 것들이 가장 큰 복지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연봉과 인센티브 답변으로 한순간 분위기를 역전한 김형희 상무. 급여 및 복지 항목에서 후한 점수를 받았습니다. 두 번째 개별 면접 참가자는 프랜차이즈 창업자 최승윤 사장.
네, 안녕하십니까. 수험번호 이 번 최승윤이라고 합니다.
면접관들은 가장 먼저 약점을 파고듭니다.
연봉 테이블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주세요.
네. 네, 어, 신입사원의 기준 연봉은 표준으로는 이천만 원 중반대로 시작을 합니다. 대리급이 되면은 삼천만 원대 초반이 되고요. 그리고 과장급이 되면 사천만 원대가 되고, 정해져 있는 표준 직급 체제에 맞추기보다는 상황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적용할 수 있, 어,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차이가 많이 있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결국에 대기업 수준으로까지 신입사원의 처음 시작하는 연봉을, 어, 올릴 수 있도록 장기적인 플랜이 짜져 있습니다. 갑자기 올리는 거는 사실 회사 경영상 쉽지는 않은 게 현실이고요. 열정만으로 버텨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일주일에 야근이 몇 번 정도 있습니까?
주 오 일 중에서 어, 일 점 오 일에서 이 일
대기업 대졸 초임으로 보면은 사천만 원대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지원자 최승윤 씨는 만약에 이천만 원 중반대 연봉에 야근을 자주 해야 하지만 야근 수당은 없는 회사에서 근무하실 수 있습니까?
저는 합니다. 저희 회사에서. 왜냐하면 어, 저는 저희 고개를 이렇게 저으시는데 네. <laughs> 네. 진심으로 사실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저희 회사 직원들이 모두 주주가 되는 또 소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평가 우량주다. 지금 들어가야 된다. 이미 완성되어 있는 기업보다는 함께 하면서 정말 키워나가는 그런 희열을 느끼는 그런 기회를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 회사는 성장을 해야 하기 때문에 너의 열정이 필요해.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딱 이 말의 반대처럼 페이는 없지만 열정을, 열정을 보태줘. 이런 느낌이었어요.
저희 회사는 노력을 하고 있지만 사실 완전한 그런 대기업 같은 그런 시스템이 갖춰져 있거나 그런 회사는 아닙니다. 그러나 어, 우리 면접관님들과 함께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그런 성공의 경험을 반드시 같이 나눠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연봉에 대한 부분이 제일 까다로웠던 것 같아요. 그래도 동종 업계보다는 높은 편이다, 뭐 이렇게 하기보다는 진짜 높여줘야겠다. 정말 중요한 부분이구나.
급여 점수는 낮지만 경영진 점수는 양호한 결과를 받았습니다. 마지막 개별 면접 참가자는 숙박 앱 업체의 인사총괄이사 맥스. 각종 복지제도를 자랑했었는데요.
맥스, <laughs> 그 제가 만약에 신입사원이라고 생각했을 때 편하게 다가가서 얘기를 하거나 의견을 건네기 좀 어려워 보이거든요.
네.
본인이 어떤 상사라고 생각하시는지 얘기해 주세요.
어, 아, 네.
제가 인상이 되게 딱딱합니다. 전부 저희 아버지 탓입니다. 엄격하신 <laughs> 아버님 탓이고 잘 알고 있습니다. 십 년 넘게 그냥 실없이 회사에서는 웃고 다닙니다. 근데 오늘 그렇게 보셨다니 제가 또 실수한 것 같고요.
연봉 테이블을 간단하게 설명해 주세요.
네, 신입사원의 초봉은 이천만 원 후반대, 삼천만 원 초반대로 형성되어 있는데 딱 금액을 말씀 못 드리는 이유는 직무별로 연봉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일주일에 야근은 몇 번 정도 하는 편이세요?
어느 부서로 얘기하면 될까요?
음, 가장 많이 하는 부서와 적게 하는 부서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가장 많이 하는 부서의 경우는 매일 야근하는 건 아니고 일주일에 세 번 정도 야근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렇다면 혹시 야근 수당은 제대로 지급이 되고 있나요?
포괄임금제라고 저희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 정한 포괄임금 시간이 있습니다. 그 시간을 넘어서 하시는 분들은 아직 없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자료에 따르면 만족도에 있어서 워라밸의 항목이 굉장히 낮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최대한 기업 문화를 바꾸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을 뭐 비겁한 변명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 년만이라도 시간을 주시면 지금보다는 더 나은 상황으로 만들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장 훌륭한 그런 답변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반대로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아니, 일 년 만에 이런 모든 것들이 가능한가? 백 퍼센트 확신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스타트업에 대한 낭만 같은 것으로 감내하면서 일을 해야 하진 않는지.
그냥 우리 성장할 거니까 이거 믿어지시면 오시던지요. 이럴 건 아니거든요. 청년 내일 채움 공제라고 아실 거예요. 이 년 동안 삼백만 원만 부담하시면 되고 기업은 사백만 원 부담하고 정부에서 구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저희 회사도 사업에 지원을 했습니다.
몇몇 중소기업이 혜택을 악용해서 아시고 계시죠?
네, 맞습니다.
네, 지원 금액만큼 연봉에서 제하고 주는 회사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현재 상황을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바로 신청을 했습니다. 신청을 했고 다만 할당된 예산이 이미 다 고갈이 된 상태라 저희는 접수를 해놓고 매일매일 현재 상태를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직은 혜택을 받지 못한다는 거죠?
그리고 예, 아직 혜택, 혜택 받고 있는 건 아니고요.
아.
다만 그 내용.
모든 게 완벽하다고만 하지만 증거는 없는?
여기는 알 수가 없는 회사.
맥스의 회사는 대체적으로 고른 점수를 받은 가운데 사내문화 점수가 가장 높았습니다. 제가 여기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개별 면접까지 거치고 난 후 지원하고픈 기업이 있다. 네 분 드셨습니다. 두 분께서는 조금 더 고민을 해보시겠다는 말씀으로 의견 수렴하겠습니다. 공식적인 면접은 모두 끝이 났습니다.